안녕하십니까. 남천동 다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남천 지하철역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아파트 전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31평이고요. 방 3개, 욕실 2개인 구조입니다. 네, 31평이지만 요새 평형심 한 32평 보시면 되겠어요. 들어가셔서 왼쪽 편으로 작은 방이 있습니다. 네, 붙박이장이 있고요. 집은 깨끗하게 다 수리가 되어 있고 방문도 창문 틀도 다 교체를 하신 상태입니다. 네, 거실이고요. 샤시까지 다 새로 하셨네요. 이 집은. 나무가 보이고요. 네, 나가보면은 끝쪽으로 창고가 있습니다. 네, 이쪽 끝으로도 창고가 있고요. 조금 오래된 아파트라서 베란다가 굉장히 넓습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싱크대 아주 깨끗하고요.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수리를 다 하셔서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화장실 옆으로 붙박이장이 있고요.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작은 방. 네, 작은 방 보겠습니다. 나무가 좀 보이네요. 네, 이쪽으로 나무가 보이고요. 다용도실 가보겠습니다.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게 빠졌네요. 네. 마지막으로 안방을 가보겠습니다. 닫아볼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쪽에 있는 화장실 가보겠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죠? 네, 샤워부스로 되어 있고요. 수리를 전반적으로 다 하신 집이에요. 네. 네, 여기까지 남천동 다운부동산입니다. 본 아파트는 전세 물건으로 4억 초반에 전세가 나와 있고요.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남천동 다운부동산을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